네, 오늘은 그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에서 그 웰페어가 당신의 웰페어가 이제 끊어집니다. 이런 편지를 받으신 케이스를 통해서 그럼 어떤 경우에 그 에스에스아이가 끊어지는가, 이 케이스를 통해서 물론 여러 어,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한 케이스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그러면 또 이런 경우를 어, 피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알아볼 테니까 웰페어 받으시는 분들이나 또 부모님이 웰페어 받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미연에 어, 미리 방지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세요. 그래서 이제 저를 찾아오신 손님은 그 이제 부부셨어요. 부부가 어, 딸하고 같이 거주할 때에 이제 한 팔백육십 불 정도, 한 분이 팔백육십 불 해서 이제 한 천칠백 불 정도 받으셨는데 이제 딸하고 같이 거주하기 때문에 그 최대한 한 사람당 이백오십 불씩을 덜 받게 되는 경우에 속하게 됐죠. 그래서 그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이제 팔백육십 불 각각 받게 되는데 그마저도 어 이제 당신들 social 어, 웰페어가 끊어집니다는 편지를 각각 받으신 거예요. 그러면은 각각 팔백육십 불 제로 달러로 변경됩니다. 또 팔백육십 불 제로 달러로 변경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수입이 다 끊어진 경우가 되기 때문에 놀래서 이제 오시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그 이유가 뭔지 이 편지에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. 그 웰페어를 매달 일 일에 웰페어가 입금이 되면 그 웰페어를 그 찾으셔야 돼요. 그 이 경우는 이제 아버님, 어머님이 거동이 불편하셨기 때문에 딸 집에서 머무니까 그 렌트비는 딸이 다 모기지니 뭐니 이런 딸 은행에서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아버님, 어머님이 실제로 그 은행에 가서 돈을 빼고 이러지 않아도 생활이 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 돈이 은행 구좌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던 경우예요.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거동이 불편하니까 그거를 빼지 않고 약간 렌트비 형식으로 딸에게도 이체시키려고 그거를 어, the end of month에 찾아야 되는데 찾지 않고 이제 약간 좀 delay 시켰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 달이 됐죠. 예를 들어서 칠월 일 일 날 돈이 들어왔어요. 웰페어가 들어왔어요. 그러면 칠월 첫째 주에 어, 뭐 칠월 안에만 빼도 되지만 그 안에 돈이 얼마 있는가를, 그 밸런스가 얼마 있는가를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. 밸런스에 그 현재 그 asset 은행에 부부가 삼천 불 이상 있으면 웰페어가 끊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밸런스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두 분이 합쳐서 계속 삼천 불이 넘었던 거예요. 왜냐면 그 달 초에 달 초에 그 웰페어가 들어오죠. 그리고 전달에 받았던 웰페어를 또 찾지, 않, 찾지 않았던 거예요. 그러면 한 사람당 천오백 불이 넘으면 지금 둘이 합쳤을 때 삼천 불이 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웰페어가 끊어지는 거예요. 그 예를 들어서 팔, 팔월 지금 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돈이 그 전달 welfare balance maybe 한 오백 불 남았다고 쳐요. 그러면 지금 어 팔백육십 불이 들어오면 천삼백육십 불, 그리고 아버님도 천삼백육십 불, 그러면 끊어지지가 않아요. 근데 전달에 웰페어가 예를 들어서 천 불이 남아있다고 쳐요. 그러면은 요번에 팔백육십 불이 들어왔을 때 그 달 초에 천팔백육십 불이 있게 되죠. 근데 그 돈이 이제 뭐 한 십 일 지나서 그 어떤 또 돈으로 자동 이체가 되고 또 payment로 나가서 없어질 수는 있어도 월 초에 그 천팔백육십 불이라는 돈이 월 초에 있으면 Social Security에서 바로 카운트가 돼요. 이 은행 계좌에 월 초에 십 일 안에 그 돈이 삼천 불 이상의 에셋이 있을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자산이 있다고 간주하고 그달 welfare를 어, 돌려달라고 요구를 해요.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pay를 많이 했다, 돌려달라. 왜냐하면 당신은 리소스가 삼천 불 이상 있다고 간주하기 때문에 그 돈, 그 달에 welfare를 돌려달라고 어, 하죠. 그래서 이 저한테 찾아오신 분들은 일 년 전부터 계속해서 그 돈이 월초에 계속 삼천 불이 넘는 돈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. 천오백 불 각각의 어카운트에 천오백 불, 천오백 불, 그래서 삼천 불이 넘는 돈이 계속해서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어, 가만히 냅둬요. 그 Social Security에서. 그래서 이 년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체크해서 은행을 쫙 조사를 해서 그 월 초에 삼천 불이 넘었던 달들을 쫙 다, 다 take out 해서 합쳐 보니까 거의 이 년치, 이 년치의 welfare가 를 토해내라고 이제 편지가 또 오죠. 이게 처음에는 어, 당신 삼천 불 리소스가 있으니까 이제 welfare가 끊어집니다. 편지가 한번 끊어진다는 편지가 왔죠. 그 다음에 그 날로부터 이 년 back to를 다 조사해서 삼천 불이 넘은, 각각 천오백 불이 넘는 은행 구좌에 돈이 있었으면 그거를 달을 다 계산해서 그 달마다 팔백육십 불을 다 토해내라고 하면 각자 거의 만 불이 넘는 돈을 토해내라고, 만 사천 얼마 돈을 토해내라는 편지를 각각 받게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웰페어 끊어졌으니까 그걸 또 어필을 해야 돼요. 육십 일 안에. 어, 나는 resource가 일 일에서 그 사이에 은행에 천오백 불 이상이 있었지만, 이천 불 이상 있었지만 그거는 사실은 the end of month엔 다 쓰고 없다. 하지만은 또 밸런스가 어느 정도 남아서 그 next month에 천, 그 웰페어가 들어왔을 때 또 그 limit이 넘어버리면은 계속해서 그 middle of the month 또 the end of month의 밸런스가 거의 없이 남아도 그 next month에 또, 또 payment 뭐 빠져나갈 걸 생각해서 돈을 집어넣었을 때 그 순간에 그 순간에 그 삼천 불 limit, 부부 합쳐서 삼천 불 limit, 또 혼자 일 경우에 이천 불 limit을 넘어가면 그 달은 이제 토해내라고 편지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웰페어를 타시는 분들은 어 정말 저, 그 밸런스를 잘 확인하시고 항상 그 돈을 바로바로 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밸런스가 마지막에 남아있고 그리고 또 first of the month 또 next month 될 때에 웰페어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렌트비가 보통은 달 초에 빠져나가니까 그 렌트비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거기에 목돈을 또 남겨놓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럼 그러면은 렌트비가 만약에 안 빠져나갔을 경우에는 또 그 달도 그 resource가 오버됐다고 간주하기 때문에 이 웰페어가 끊어질 수 있는 상황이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어필하면은 물론 그 은행에 이제 잔고를 다 보여주고 나는 렌트비 때문에 first month에 이 돈이 어디서 들어온 것이 아니라 렌트비나 이것저것 빠져나갈 돈 때문에 그 거기에 목돈이 있었던 거지 나의 resource가 아니라고 항변해서 이제 웰페어를 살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 토해내 이 년치를 다 토해내라고 하는 것도 또 social worker랑 만나서 그 bank statement를 다 토해내라는 달을 다 갖다가 어 이거는 나한테 더 이상 더 들어온 resource가 아니라 이 밸런스가 남고 웰페어가 들어와서 그것이 빠져나가지 않은 돈이었다는 것을 증명을 하는 그런 절차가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 개월, 삼 개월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동안 웰페어는 계속 받지만 또 어떤 케이스는 그 당신 웰페어 끊어져요. 이 편지가 그 almost the end of month에 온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유월 거의 한 이십 일, 이십삼 일 정도에 그때 온 거예요. 그래서 어필을 하면 그 social office에서 이 어필을 딱 받는 순간은 그 끊어진다는 status가 stop이 돼요. 왜냐하면 어필이 들어갔기 때문에, 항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항소가 어, 진행되고 끝나서 결정이 날 때까지는 그 status는 그 전에 status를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웰페어는 끊어지지 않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social worker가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어필을 보내도 그 어필 케이스를 담당하는 social worker가 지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달로 넘어갈 경우에는 이제 welfare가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 어필 케이스가 아직까지 그 담당하는 social worker가 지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케이스를 take over 하는 social worker가 없기 때문에 그 결정, 끊어진다는 결정 그 status가 계속 유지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편지 받으면은 빨리 움직이셔야 되고 빨리 social worker랑 contact 하셔가지고 끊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어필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또 토해내라는 편지가 또 올 때에 두 가지 케이스를 항소를 해서 두 가지를 싸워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social 그 웰페어가 끊어지는데 그 welfare를 금방 찾지 않아서 월초에 월초에 그 limit이 개인 이천 불, 어, 부부 삼천 불 이상이 그 은행 구좌 안에 월초에 십 일 이전에 그 월초에 그 돈이 있다면 welfare가 끊어집니다. 그달 welfare를 토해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관리하시고 어, 인지하셔야 됩니다. 지금은 Social Security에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바로바로 잡아내고 또 그렇게 몇 달 안에서 어, 난 괜찮은데 하지만 반드시 반드시 back to 이 년을 back to해서 다 토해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잘 관리하시라고 오늘은 이런 영상을 실제 에, 해프닝한 케이스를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welfare가 끊어지고 그리고 내가 또 another resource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같은 돈에서 그 resource가 오버됐다는 이유만으로 welfare가 끊어지고 또 back to 이 년치를 다 토해내라고 하는 그런 편지를 받았을 때는 참 너무도 황당하죠. 어, income이 딱 단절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움직이시고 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잘 어, 관리하셔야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